안녕하세요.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딜을 잠정적으로 보류한다고 하네요. 트위터 딜을 잠정적으로 보류한다고 하죠. 홀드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 이유로는 스팸이나 fake account가 5% 정도 된다고 해요. 5% 미만이라고 하는데요. 그게 진짜 트위터 거래를 일시적으로 보류하는 이유가 될까요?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뭔가 다른 또 의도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좋지 않은 주식창에 일시적으로 브레이크를 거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오늘 테슬라 주가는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일시 보류로 급등을 하고 있죠. 한번 볼까요? 자, 프리마켓에서 지금 테슬라 주가가 6.83%나 상승하고 있어요. 아까 트위터 보류 뉴스가 나오기 전에는 한 3%대 상승하고 있었는데요. 테슬라 주가에는 더욱더 좋은 모습입니다. 오늘 마지막까지 지켜봐야겠지만 현재 프리마켓에서는 좋은 모습이네요. 그러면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